안녕하십니까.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제84-1호 고성농요 이수자 허덕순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 민족을 대표하는 전통문화는 언어와 노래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 이수자 선생님들이 고성농요의 풍년을 기원하는 노래, 삶을 노래하는가, 그런 공연을 보여드릴 텐데요. 공연에 앞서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성농요는 농사일의 고달픔을 달래고 기운을 돋우기 위해서 불러오던 노래로 등지 또는 등개소리라고 합니다. 등골이 부서지게 아픈 거를 그치게 하는 소리랍니다. 우리 지방에서는 등지, 등개소리입니다. 가만히 귀담아 들어 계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렇게 좀 상품이 있거든요. 자, 그 내용은 삶의 희노애락을 담고 있으며 고성지방의 정서가 깊이 묻어있는 독특한 음의 형식과 남녀가 교환창으로 부르며 사계절의 일소리가 특징입니다. 그 독특함의 가치로 1985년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받았습니다. 나라에 충실하고 또 부모님께 효도하고 이웃 간의 협동 정신을 강조하고 있으며 때로는 힘차게, 때로는 구슬프게, 때로는 해학적 몸짓으로 그 장르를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올해도 대풍년을 기원하며 관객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동네 사람아!
예!
용신제 지내러 갑시다!
용신제 지내러 갑시다! 아이고, 미자 이모!
용신제 지내러 갑시다!
빨리 준비하이소! 아재, 빨리 빨리 갑시다!
가보자!
아이고, 뛰어왔더만 대죽겠다.
아이고 힘들어.
자, 춘사지 우리 용신제 지내도 됩니까?
아, 이제 뜨가고 마있다. 지금 지낸다.
자, 그럼 용신제 한번 지내볼게요.
그럽시다.
비난이다 비난이다 용신님 전에 비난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용신님을 모시다가 인원두개 모시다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삼천리 방방곡곡 풍년들게 하여 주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고성 땅에 조화 내려 풍년들게 하여 주소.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비난이다 비난이다 용신님 전에 비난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이 농사에 풍년들어 장계가고 시집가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아들 낳고 딸을 낳아 오손도손 잘 살게 하소.
비나이다 비나이다 용신님의 비나이다.
비난이다 비난이다 용신님 전에 비난이다. 아이고 이리 판철하제.
어이.
우리 이리 용신제도 지내고 했으니까 고성 땅에 풍년이 올 거는 확실한데.
확실하고 말고.
아 그나저나 여기 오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그렇지.
우리 얼마 안 남은 올 한 해 여기 오신 분들 만복을 받으시라고 성주님을 모셔다가 성주풀이 한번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참 좋지.
서울로 지치달라 삼각산 일체봉 아주 주르르 흩어져 금강산이 되었네. 금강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흩어져 지리산이 되었네. 지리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흩어져 한라산이 되었네. 한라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흩어져 전주 성암산 되었네. 성암산 줄기바다 아주 주르르 흩어져 이디의 당산이 되었네. 당산의 줄기바라 유산원이 되었구나. 집짓자 집짓자 집을 짓자 집을 짓자 용의 머리에다 털을 따고 학의 등에다가 집을 짓고 산 위에다 핑경 달고 동남풍이 들이오니 핑경 소리가 듣기 좋다. 사바세계 개벽하고 태고 천지 돌아올지 유유개창 하늘 천자 자방자시 열려있고 천지오행 따지자는 죽방죽시로 벌어져서 태고나 천왕신은 목덕으로 왕을 할때 성주님의 언덕으로 여기 오신 여러분들 말소리 향내나고 걸음걸이에 꽃만 피서 천지풍화 막아내고 지하풍화도 막아내서 선제풍제 막아내고 간제구설 막아내서 1년하고 12달 가련하고 6달에 300하고 60일 오늘같이만 점지하소. 자기 잡시는 물알로 가고 만복 수복만이오소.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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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